좀 고민했거든요. 뭐야 이거? 무슨 편이야?
엠비티아이.
아니 이거 말고 우리 검사한 거.
어, 뭐야. 기억이 안 나네.
우리 여기 스튜디오에서. 응.
어, 여기 나 플로버가 한 거 볼래.
플로우가 편집한 거야? 재밌을 것 같은데? F는 T를 이해할 수 없다.
그거 볼까?
어. 플로우가 편집한 게 웃길 것 같아.
언니랑 나랑 하영 언니가 F였나? 언니 언니 그 이땐 T로 하지 않았어?
어. 어, 나 T 한 번도 나온 적 없어.
아니었어?
저는 저도 친구인데요. 제 친구는 내가 그 전에 상황이 안 좋았던 거를 알고 있음에도 나와 싸운 거예요.
언니 F네? 어머.
너무 속상할 것 같아. 너무 서운해.
뭐가 속상해?
뭐가 속상했을까?
거를 알고 있음에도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은 내 친구들이랑 나랑 똑같거든.
친하면 친한 만큼 내 마음을 더 잘할 건데 그걸 이해를 못 해준다고? 친하잖아. 나를 잘 알 거 아니야.
네.
근데 내 성향을 잘 알면서도 저렇게 한다? 와, 너는
손절이야, 손절?
야, 네 옆에 다 T다.
가까이 가.
난 우리 멤버들 다 T여서 너무 놀라워.
나도 어떻게 이렇게 다 T야?
그치? 이렇게 다 T인 사람들 모아두기도 힘들지 않아요?
그니까 왜 이렇게 다 T야 우리 멤버들?
네, 저도 같이 손절하겠습니다.
<laughs>
채영이는?
알죠, 언니?
아니 왜 이렇게 손절이 쉬워?
아니 그렇게 충격이야? 저는 우선 하나 가지고 절대 화가 나진 않아요.
벌써 하나 있어.
그러긴 해. 점점 이게 쌓여가는 거야.
그치. F라고 해서 하나 가지고 막 하진 않아.
풀기 전이기 때문에 풀 때까지 기분이 풀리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음.
그거 하나 풀리면은 모든 일이 추억으로 남을 수 있어요.
다 좋게, 어. 저 정도까지는 아니야.
저 정도는 아니야.
어, 난 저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저 정도는 아니야. 막 추억으로 남진 않아 나는.
그냥 생각만 해도 지금 너무 속상해. 뭐 때문에 영희가 싸운지는 모르겠지만
안타까워.
음.
뭔가 나는 그
친구가 걔밖에 없어요?
어떻게 저런 말을 해?
우와, 나 진짜 이거 친구가 걔밖에 없어요.
잠깐.
이거에 공감하는 사람 있어요?
걔밖에 없든 셋밖에 없든.
어쩜 그래? 이 친구도 나한테 되게 소중한 사람이고 이 친구가 다시 생각해도 화나는데 <laughs> 너무 싫을 것 같은데.
다시 봐봐. 나경이를 한번 이해해보자 우리.
자, 이거다.
버스를 기다리면서 셀카를 찍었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버스를 잘못 타서 학교에 지각을 했죠. 웬걸 친구와 갈등이 생겨 말았어요. 설상가상으로 시험 성적도 떨어졌죠. 저녁 약속이 있었는데 그것마저 취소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어요.
운수 좋은 날이네.
자, 여기서 문제. 오늘 하루 영희를 가장 속상하게 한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진짜 친구랑 싸운 거 빼고 하나도 안 속상해.
왜냐면 버스 잘못 타서 지각한 거는 내가 제대로, 어, 내가 제대로 안 본 거고 등굣길에 밟은 껌은 뭐 어떻게든 지우면 될 것 같고 저녁 약속 취소.
그럼 어떻게 지가 지가 발 아니 단 거잖아.
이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오히려 좋아.
이건 너무 좋아.
오히려 좋아.
근데 이제 친한 친구와의 갈등. 근데 이 친구밖에 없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야. 다른 친구랑 놀면 되지라는.
맞긴 해. 맞아. 그 친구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뭐 언젠가는 얘기를 대화를 통해서 풀겠지? 하지만 뭐가 제일 속상하냐고 물어보면은 친구랑 싸운 게 제일 속상할 것 같아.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 있잖아.
그니까 맞아.
어, 내가 뭐 잘못했나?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됐었나?
그, 그 상황에 대해서 계속 되풀이를 할 수 없지 뭐 해도.
응. 속상하다기보다는 그쵸.
걸린다 이거지.
마음에 계속 담아놓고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제입니다. 실패했을 때 듣고 싶은 말은 위로와 격려 혹은 냉정한 피드백.
이거는 언니는 근데 냉정한 피드백이라고 하지 않았어?
난 중간.
중간?
냉정한 피드백?
나는 냉정한 피드백 받으면 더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
아니, 잘 되라고 해주는 거잖아. 현실적인 해결책을 주는 거잖아.
고맙긴 하다. 고맙긴 해. 저런 의도였다면 고마워.
아니지, 아니지. 피드백 같은 거는 내가 알아서 내가 생각할 테니까 너는 내 말에 공감을
<laughs> 맞아.
이게 강압적이야.
뭐야?
너가 뭔데 날 피드백해?
네 혼자 생각해 그거.
너가 뭔데?
아니 근데 위로와 격려가 왜 듣고 싶은 거지? 나 스스로도 할 수 있어, 위로와 격려는.
와, 쟤 진짜 T인가 보다.
와, 빨개졌어 심지어.
너무 화날 것 같은데? 난 벌써 너무 화나 지금.
아니 냉정한
피드백은 친구보다는 선생님한테 듣고 싶고 뭔가 어, 뭔가
맞아, 언니는 피드백 별로 안 좋아하는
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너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약간 이런 식.
근데 나는 피드백이 싫은 건 아니야. 아, 요즘 너무 힘들다, 너무 스트레스 받고 막 그렇다 했- 했는데 어.
그 상황에 피드백이 싫은 거잖아.
그 상황에 네가 그렇게 안 했으면 됐잖아.
응. 응, 응. 이게 싫은 거지.
이런 게 이런 게 속상하고 왜 내가 싫어?
어, 어. 갑자기 왜 나한테 이런, 이런 말을 하는 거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지. 피드백 자체가 싫은 건 아니야.
그치.
응.
너는 잘하고 나한테 그런 말을
맞아, 한양 이래.
맞아, 근데 진짜 맞아.
한양. 약간 내가 한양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러면 그때부터 나를
그리고 나는 이, 아, 힘든 걸 먼저 어, 뭔가 이렇게 위로가 된 다음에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공감을 해주고.
그러면은 어, 나도 약간 진정이 된 상태에서 이걸 받아들일 수 있지. 진정이 안 된 상태에서 피드백부터 주면은 약간 내 머리에 안 들어올 것 같은.
근데 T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피드백부터 들어가도 이해 그냥 대화가 되나요?
괜찮아요?
잘?
그게 더 편해요?
헉, 된대요.
음.
아, 이게 정말 성향인 거야.
공.
그러니까 오히려 좋대.
오.
어.
피드백 해주는 마음이 저런 마음, 마인드면 또 고맙다? 나중에 생각해보면 그래 나 생각해준다고 한 건데 고마운데 당장의 속상함일 뿐이지.
음, 음. 내가 좋으니까 상대방도 좋을 것 같아서 그 말을 해줬는데 나는 너무 상처인 거야.
그치. 티가
그래서 이게 어떤 마음으로 했을지 쉽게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또 함부로 왜 그렇게 얘기해? 이것도 못하잖아 우리.
그니까 맞아 맞아. 어떤 마음으로 그 말을 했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거지.
음.
난 이미 상처를 받았지만 상처도 마음대로 못 받는 거지.
상처를 받으
내가 상처를 받아도 되는 부분일까?
그냥 앞에서 너 왜 말 그렇게 해? 이걸 못하고
응.
거기서 약간
어...
어 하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약간 새로운 사람 안 만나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에 가서 걔가 왜 그랬을까?
어, 어.
내가 정말 그게 잘못됐을까?
<laughs>
내가 왜 그랬을까? 이제 자책으로 간다고. 내가 왜 그랬을까? 바보야. 피드백을 받고 싶으면.
내가 찾을 거다 이거지. 나는 내가 피드백을 얻고 싶으면 질문을 던지지 나 힘들어라는 얘기를 안 해.
나 진짜 딱 그 말 하려고. 전화.
귀여워.
전화야.
둘이 안 알아.
안 하겠다. 전화야.
우리 안 알아?
저기 섬 하나 만들어주세요.
아, 너무 귀엽다.
섬. F의 섬.
귀여워, 귀여워.
어. 같아요.